오늘은 브레이브걸스 응원봉을 만들어봤습니다. 그런데 조금 강력한 기능을 곁들인. 안녕하세요, 만드는사람 MANDLER입니다. 오늘은 나라를 위해 고생하고 계신 군 장병들에게 최고 인기를 달리고 있는 브레이브걸스의 응원봉을 제작했습니다. 먼저 해당 작품의 디자인은 디씨인사이드 익명의 어느 분께서 디자인했으며 원작자의 허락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 디자인하신 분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시안을 바탕으로 설계된 모델입니다. 삽입 디자인을 약간 변경했고 해당 부품을 돌려 접고 펴기가 가능하게 설계됐습니다. 움직일 때 전선이 끊어지지 않게 설계하는 것이 가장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해냈습니다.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 후 부품을 붙여준 다음 사포질을 해줍니다. 힘듭니다. 참고 계속합니다. 사포질을 다하고 라카로 도색을 해줍니다. 도색을 다하고 라카가 마르기를 기다리는 동안 응원봉에 붙여질 스티커를 준비합니다. 리폼용 은색 시트지에 브레이브걸스의 약자를 프린팅해서 칼로 잘 오려줍니다. 이제 핵심 부품인 힌지를 붙여줄 차례입니다. 삼 톤을 견딘다는 에폭시 접착제인데 견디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설명서대로 사용해줍니다. 마르길 기다려줍니다. 잘 굳었는지 확인해줍니다. 손등의 상처는 작업하다 생긴 건 아니고 캠핑을 갔다 왔는데 불똥이 손등에 튀어서 화상을 입었습니다. 아픕니다. 다음은 회로 작업을 해줍니다. 네오픽셀 엘이디를 설계한 대로 자르고 방향에 맞게 잘 납땜해주면서 붙여줍니다. 납땜을 끝내고 보니 피가 납니다. 피를 본 순간부터 아픕니다. 미리 준비해둔 회로로 테스트를 해봅니다. 잘 됩니다. 마무리를 하고 완성된 회로와 응원봉을 조립합니다. 흰색으로 도색된 볼트를 체결하고 브레이브걸스 스티커를 붙여서 브레이브걸스 응원봉을 완성시켜줍니다.
이제 완성된 브레이브걸스 응원봉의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 앞에는 아주 싱싱하고 사악한 바나나가 있습니다. 이 바나나를 반으로 갈라 죽여보겠습니다. 두 번째, 적의 총격을 방어하는 데 사용합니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기능인 브레이브걸스를 응원합니다. 이상 응원봉 사용 방법을 마치겠습니다. 영상은 재밌게 보셨나요? 이 응원봉처럼 브레이브걸스의 인기도 찬란하게 빛나기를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만드는사람 만들러였습니다.